이렇게 지금 아직 휴전 상태이기 때문에 전시가 발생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여러분들 대전의 그 중요한 국가 공문서나 공무원들의 작업 내용들이 백업이 안 돼 있다는 이야기는 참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 이것이 지금 이제 이번에 대전의 화재 사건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한반도의 유사시 위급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군이 제대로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의구심까지 갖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한국사회 전반적인 그런 규율이라든지 기강이라든지 준비 상태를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예, 여기 이제 오늘 보시면은 이 G 드라이브가 전소가 된 겁니다. 그 십이만 공무원이 자기 계속 그동안 여러분 일 년이 되는지 이 년이 되는지 삼 년이 되는지 작업하던 거 그게 다 사라져 버린 겁니다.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제가 오늘 방송을 준비하다가 G 드라이브라는 그런 단어에 뭐 의뢰의 또 화재 사건이 난 모양이다 이렇게 해서 한 번도 다루지 않았는데 G 드라이브가 백업이 안 돼 있다. 그 이야기 듣고 여러분들 정말 충격을 받은 게 아니고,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피피티 자료는 작업을 진행하는 것과 동시에 클라우드 서비스에 자동적으로 다 백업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전부가 여러분들 없어졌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십수년간 작업을 해왔을 건데 지금은 여러분들 옛날처럼 뭐 디스킷이나 이런 데 여러분들 보관 안 하고 전부 다 클라우드에다 다 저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 클라우드가 여러분들 없어진다는 이야기는 수십 년 정도 본인 작업해오던 게 전부가 날아가 버린다는 거거든요. 이게 맨정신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까? 맨정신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제가. 아니 G 드라이브가 없어졌으면은 내가 만들어 놓은 피피티부터 전부가 다 없어져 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십이만 공무원이 수십 년 동안 작업을 해오던 공문서 같은 걸 만들려면 기안이라든지 이런 걸 만들려면은 결재서를 만들려면 일단 초벌 작업들을 대부분 자기 작업 공간에서 할 거 아닙니까? 그게 팔백오십팔 테라바이트니까 제가 개념이 안 옵니다. 무슨 얼마 정도 어마어마한 양인지. 국정자원 화재로 불탄 오 층에 G 드라이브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백업을 안 했다는 겁니다. 야, 이게 여러분들 제가 이게 예?
자료 날려본 경험들은 대부분 가지신 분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이거는 황당한 그 자체가 아니고 손실로 따지게 되면 측정할 수 없을 정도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규모가 발생한 겁니다. 십이만 공무원들의 수십 년 작업이 통째로 날아가 버린 겁니다. 중앙부처 공무원들이 사용하던 클라우드 기반 자료 공유 시스템 G드라이브가 전소에서 십구만 천 명이 가입하고 십이만 오천 명이 이용하는 업무자료 팔백오십팔 테라바이트가 한순간에 사라졌다. 복구가 안 되는 겁니다. 야, 정말 대단한 겁니다. 사표 받아가 될 일이 아니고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현주소. 지금 소위 그 국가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우리는 이미 여러분들 전번에 계엄할 때 군을 봤지 않습니까? 그냥 좀 생각이 깊으신 분들은 그냥 혀를 끌끌 찼습니다. 저게 완전히 뭡니까? 당나라 군대냐는 이야기가 나왔을 겁니다. 저래 가지고 만일에 전시가 발생하게 되면은, 예? 전부 다 출행낭을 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 그런 사람들이 많았을 건데, 이번에 이거를 보고 너무나 황당해 가지고, 왜냐하면 제가 G드라이브를 계속 쓰니까 이천십팔 년부터 피씨 저장 대신에 G드라이브 사용을 권고해 왔고, 전부 다 여러분 지금 피씨 여러분들 자기 공간에 서류 보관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 서류를 보관하면 옛날에는 전부 다 여러분들 외장 하드디스크를 가지고 뭐 일주일이나 한 달마다 계속 백업을 자기가 받았지 않습니까? 인사혁신처 등 일부 부처는 지침을 충실히 따르다가 이번에 큰 피해를 본 것으로 알려졌다. 야, 이거 이런 보통 일이 아니고 정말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G드라이브 작업 공간이 전부 다 없어져 버린 겁니다. 중앙부처 공무원들의 이름들 작업 공간이 출근해 이런 작업하던 거 이런 전부가 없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 사적인 그런 사람들은 대개 구글을 많이 쓰죠. 이제 구글의 G드라이브를 할당 받아 가지고 매달 이런 비용을 지불하고 그 대신에 이제 보안이라든지 백업 같은 거는 잊어버릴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개인마다 삼십 기가바이트를 제공했는 모양이네요. 예, 이게 여러분들 참 대단합니다. G드라이브는 중앙부처 공무원들이 직무상 생산하거나 취득한 문서 회의자료, 업무 보고서 텍스트 중심의 자료를 저장한 클라우드 기반 내부 공유시입니다. 전부가 다 들어있는 겁니다. 자기 작업 공간이.
제가 꼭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야, 이 부처 공무원들이 뭐라고 이야기는 못하지만 얼마나 황당해야 할까. 자기 공간이 작업 내용들이 다 날아가 버린 겁니다. 주요 행정문서와 기록 위주로 활용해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공무원 일 인당 삼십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이 제공됐기 때문에 대용량 저성능 스토리지 특성상 외부 백업이 없어 복구가 불가능하다. 여기 여러분들 이게 보면은 이 공무원 시험과 인사 시스템을 관리하는 인사처는 보안 요구 수준이 높아 모든 업무 자료를 개인적으로 저장할 수 없었다. 전 직원이 G 드라이브에만 자료를 보관해 전 부서 업무 수행에 차질이 예상된다. 인사혁신처 관계자죠. 너무 무심하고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을 한 겁니다. 조금 추가적으로 여러분 알아보게 되면은 G 드라이브가 전혀 백업이 안 된 겁니다. 얼마나 안일합니까? 이게 되게 민간 기업들은 이중화라는 그런 용어로 전부 다 백업하지 않습니까? 구글 드라이브와 같은 상용 클라우드 서비스에서는 자동 백업과 더불어 데이터를 질의적으로 분산 보관, 논리적으로 분산 보관하는 이중화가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자 핵심 경쟁력이다. 그러니까 비용만 치르게 되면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구글이 다 관리해 주니까. 중앙부처 공무원 전용으로 정부가 직접 구축하고 운영하는 내부 공유 시스템인데 처음부터 백업을 포함한 데이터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지만 이 내부 시스템은 다른 기준에 따라 설계된 것으로 보인다. 보안만큼 여러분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자료를 다 날려버린 겁니다. 수십 년 여러분들 업무 양을 다 날려버린 겁니다. 대용량 데이터 백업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이유로 안정성을 포기하고 시스템을 운영해 왔다는 것이 드러났다. 여기 비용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백업하는 거가. 요즘은 뭐 드라이브가 비용이 싸졌으니까. 제가 참 공무원들의 핵심 업무 자료가 보관되는 중앙 시스템에 이중화나 외부 백업이 전혀 없다는 사실은 국가 아이티 거버넌스의 심각한 실패로 평가받을 수밖에 없다. 한 사람 여러분들 하도 딱해가지고 중소기업 수준보다 못한 데이터 관리입니다. 한심한 정도가 아니라 진짜 쪽이 팔립니다.
공문서뿐만 아니고 이제 공무원들 개개인이 이제 보관하고 싶은 것이 대부분 다 여기에 들어있을 건데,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나라의 이런 전반적인 공적기관들의 상태가 지금 어떤지 정말 걱정이 되거든요. 유사시에 여러분들 군이 제대로 작동을 할 수 있을지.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